기도를 하고 한국에서 팔 년, 캐나다에서 십이 년, 미국에서 십 년 목회를 하고 구 년 전에 은퇴를 했습니다. 뒤늦게 부름받은 포도원의 품꾼의 심정으로 열심히 일했더니 하나님께서 제게 제가 서운한, 서운한 삼십 년보다 십 년을 더 살게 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 당시 제 딸들이 초등학생이었는데 지금 제 손자, 손녀들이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어디든 가겠다고 나섰는데 하나님께서 캐나다 그리고 미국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하는 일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멘.
한국에서는 가난하기로 유명한 인천 만석동에서 전셋빚 육백만 원을 안고 개척교회를 했습니다.
음.
이민 목회에서는 주로 유학생과 연로하신 분들과 목회를 했습니다. 미국 목회 십 년 동안 장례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목사의 사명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그 만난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고 그 예수님의 말씀 따라 이 세상을 살다가 그 예수님이 계신 천국에 가게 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